만약 너가 내가 너를 잊어버린다고 해도 너와 내가 만난 의미는 확실히 있다는 거다. 마음이 너무 두근두근해. 이게 감동하고 있는 마음인가? 한번 울자. 그 말하고 우는 건 좀 아니잖아. 응? 울게. 응!
유니야,
아니잖아. 메그! 무사했구나. 엄마다! 다행이다. 걱정했단다. 내가 엄마를 많이 찾았어. 많이 찾았어. 고생시켜서 미안. 신기한 친구를 만났어. 어머, 그래? 내가 지금까지 있던 신기한 전서와 신기한 친구들은 그건 전부 꿈을 꾼 거란다. 꿈이 아니야! 내가 그냥 재밌게 놀았어! 거짓말 아니야! 그래, 알고 있단다. 하지만 언젠간 어른이 되면 알게 될 거다. 내가 잊지 않을 거야! 절대 잊지 않을 거야! 내 친구로 인한 절대로 잊지 내가 절대로 잊지 않을 거야! 메그, 너가 그렇게 결심했다면 엄마도 잊으라고 하지 않아. 바뀌었 내 미래가 바뀌었어.
감동하고 싶을 때마다 자꾸 동물의 숲 목소리가 들려와.
아니 진짜 그대로 해봤는데 왜 진짜 포디처럼 해, 하고 있는데 왜 판단이 필요하겠.
감동이가 왔다 갔다 하는데 뭐냐?
초코마피 한 조각 시켜놓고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.